자, 사랑하는 우리 주임들, 십일월 십삼일 수요일 장마감 방송 진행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매매하시느라 고생 많으셨는데요. 국내 증시 여러분들 오늘도 빠졌고, 제가 오전 라이브 방송에서 예측을 해드렸지만은 어, 빠질 때까지 빠져야 된다니까요. 어, 빠질 수밖에 없는 차트예요. 제가 오늘 오전 라이브 방송 때 알려드렸는데, 아무리 그래도 장이 미국 증시 여러분들 이렇게나 좋을 동안에 지금 국내 증시 거꾸로 가고 있죠. 이 그지 같은 국내, 아, 족같아서 못 해먹겠다. 아주 이 병신 같은 주식시장 떠나고 싶으시죠? 지금 떠나시면 안 됩니다. 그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여러분을 대신해서 욕해드릴게요. 이 그지 같은 주식시장. 하지만 여러분들 부자 삼촌 있잖아요. 제가 여러분들 케어해드리잖아요. 힘내서 이런 장에도 돈 벌 수 있다는 거 제가 오늘 보여드렸잖아요. 자, 십일월 방에서 오늘 삼부토건 보셨죠? 어, 충분히 여러분들 집중하시면 돈 벌 수 있습니다. 하지만 국내 증시 너무 그지 같은 그지 같은 거야. 아, 진짜 너무 화딱지가 하루 종일 나는데 주주님들 오죽하시겠습니까? 주식 트레이더, 대한민국 원탑 주식 트레이더 이렇게 화딱지가 나는데 여러분들 참으세요. 여러분들은 어, 화내지 마세요. 제가 대신 화를 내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오늘 방송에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끝까지 방송 봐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방송 봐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보시면은 이 년 주기설이 있어. 그러니까 지금 다 포기하고 싶잖아. 제가 오전 라이브 방송에서 말씀드렸죠. 이천이십이 년도 말에 엄청난 하락세, 하락의 끝에 왔고요. 여기서 개미들 다 떠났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연도가 시작돼서 이천이십삼 년도 시작돼서 불장이 나온 거예요. 어, 뭐 로봇 관련주, 그 다음에 그 전에 이차 전지 관련주, 이렇게 일 년에 한 번씩 나오는데 지금 이 년 주기가 있어요. 이 년에 한 번씩 저점이 나옵니다. 그 자리예요. 지금 이 년 말이야. 그러니까 십일월, 십이월만 잘 참으면 돼. 이것도 이천이십이 년도 말이죠. 말에 하락하고 이천이십삼 년도 들어서 불장 왔죠. 지금 마찬가지야. 조정 왔죠. 지금 이천이십사 년도 말이야. 이 년 주기설. 자, 그 다음에 반등이 여기까지라도 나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이천이십삼 년도에도 하락했다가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지금 딱 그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보통 지금 같은 경우에 포기하고 싶죠. 어, 그럴 때 이 세력들은 개미 물량을 받습니다. 그래서 다 손해보고 떠날 때 자기들이 그 물량 받아서 내년에 여러분 수익 얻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만 잘 견디셔야 돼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대신해서 제가 요구를 해드릴게요. 제가 그지 같아 못 해먹겠다. 이 병신 같은 국내 증시 진짜. 여러분 이거 보세요. 미국에 밀리고 비트코인에 치는 국내 증시 기사도 나오잖아. 투자자 썰물. 비트코인 거래대금이요. 코스피 코스닥의 거래대금은 일 점 오 배 높습니다. 코인이. 아, 디지털 쓰레기라며. 어떻게 된 거야? 우리 뭘 준비했나요? 어? 나스닥이 여러분들, 자, 차트 보여드릴게요.
나스닥이요 이십오 퍼센트 오르는 동안 어? 미국 증시가, 국내 증시는요, 자, 반대로 가요. 마이너스 육 퍼센트 넘었을걸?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이거 이 역사상 이런 일이 드물어요. 음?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주인들. 그래서 국가에서 나서 줘야 됩니다. 이거는 커다란 문제예요. 금융당국이 불안 확산 시 적시 필요 조치라는 오늘 속보가 떴는데요. 자, 금융당국이 미국 대선 이후 금융시장 변동성 확대와 관련해 불안 확산 시 적시에 필요 조치를 하겠다. 지금 해. 지금이 여러분들 불안 확산이 지금이지 뭘. 어? 지금 하라고 지금. 여러분들 지금 괴로워 죽겠으니까. 맞잖아요. 말이 안 되잖아요 이게. 반도체 섹터 이게 뭡니까? 차트 보세요. 다 시퍼래요 여러분들. 오늘 엔비디아 미국 증시는 올랐어요 여러분. 어? 삼성전자 마이너스 사 점 오삼 퍼센트. 자, 여러분들 진짜 팔, 오만 전자가 다 왔습니다. 오만 전자 매수가가 오만 원이잖아요. 그것도 여러분들 round figure 가격으로 그냥 잡아보는 거지 뭐 특별한 뭐 받아야 될 이유는 없어요. 어, 그냥 이 정도면 기술적 반등 나오겠다. 그 정도로 빠졌으니까. 그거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어? 이게 뭡니까, 이게 차트가? 다 죽어나가요, 여러분들. 아무거나 다 보세요. 뭘, 뭘 봐도 다 이래. 이런 병신 같은 장이 다 있어. 아, 국내 증시만 너무 심한 거 아닙니까? 세력의 노름판 트럼프 관련주만 또 올랐다가 또 그렇다고 오늘 트럼프 관련주가 오른 줄 아세요? 일신석재 팔 퍼센트 빠졌어. 오늘 또 사면 되겠네. 그럼 또 올라가겠지 뭐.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 개미들이 죽어나가는데 이렇게 죽어나가는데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부자 삼촌이 있잖아요. 자, 오늘 여러분들 죽어나가는 삼부토건이 있었어요. 제가 그랬죠. 이 하락장이 기회라고. 제가 여러분들 이런 장에 여러분들 단타로 수익 얻게 되려고. 자, 보세요 여러분. 자, 셀리드란 종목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려갖고 오늘 상한가 갔습니다. 어, 여러분들 알고 계세요. 여러분들. 제가 알려드린 거니까. 자, 셀리드, 자, 십일월 방에 제가 계속해서 남겨드렸어요. 그리고 오늘은 삼부토건. 제가 공포의 사라고. 자, 한번 어? 셀리드는 뭐 이미 알려드렸고 부자 삼촌이 괜히 부자 삼촌이 아닙니다. 어? 제가 자 보세요.
자, 제가 여러분들 오늘 장이 너무 어려웠죠? 단타치게 해드리려고. 자, 삼부토건 관심 있으신 분들 일봉 이 자리 보세요. 많이 빠지면 round figure 천 원 자리도 있고요. 지금도 많이 빠졌네요. 어, 정찰병 정도로 하세요. 자, 사진까지 남겨드리고. 자, 오늘 여러분들 이 자리에서 어떻게 됐냐? 무슨 일이 일어났냐? 슬슬 이렇게 반등 나오더라고. 결론은, 결론은 여러분 삼부토건 결론 미친 듯이 올랐다. 바닥에서 한 이십 퍼센트 올랐을걸요? 맞나? 어, 이거예요. 여러분들 어려운 장에서도 수익을 낼 수 있다. 정신만 바짝 차리면 돼. 어? 자, 그래서 삼부토건 차트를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드린 이유가 있죠. 자, 삼부토건 뭐 이 연성 삼 연성 갔다가 조정이 들어왔는데요. 자, 이거 좀 어떻게 보면 쉬웠어요. 여기 맞고 또 조정이 들어오는데 내일 또 봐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자, 삼부토건 볼게요. 자, 어차피 얘는 세력이 묻은 주 아닙니까? 올렸다 뺐다를 마음대로 하잖아. 뺐을 때 아까 일봉 말씀드린 오일선 맞고 반등 나왔네요. 보이시죠? 밑꼬리 말리고 올렸죠. 이런데 잡아보는 거야. 그러니까 하루에 이런 게 기회가 엄청 많다는 거예요. 이런 종목들이. 그리고 어제 뭐, 사, 뭐 거의 이십 퍼센트 넘게 올랐던 코오롱 글로벌도 오늘 십일 퍼센트 넘게 빠졌죠. 이것도 내일 볼 수 있겠네요. 어? 코오롱 글로벌 빠졌죠. 뭐 난광토건 어제 화려했던 애들 다 오늘 빠졌죠. 오늘 장이 거지 같아요. 오늘 뭐 상한가 간 종목 뭐 휴림 로봇 있네요. 로봇 관련주. 그러니까 이런 거 뭐 올라가면 뭐 합니까? 전반적으로 쓰레기인데. 유진 로봇 십칠 퍼센트 올라가고 로봇 관련주들이 좀 올랐어요 오늘은요. 자, 로보로보도 십 퍼센트 올랐고. 그러니까 이게 다 세력들이 뭐 옮겨 다니는 거야. 어제 뭐 그렇게 트럼프 관련주 뭐 몰아넣더니 또 이렇게 또 어? 이지랄 떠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국내 증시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얼마나 힘드시겠어요, 우리 주임들이 매매하시기가 정말 쉽지 않다. 아, 어제 화려했던 애들 일 승 팔 퍼센트 빠졌고, 한화오션 팔 퍼센트 빠졌고, 뭐 어제 화려하면 뭐합니까? 오늘 죽을 쓰는데. 그러니까 화려할 때 들어가지 말고 죽을 쓸 때 들어가시면 된다. 그래서 오늘 참 볼 게 많네요. 제이씨현 시스템도 십 퍼센트 빠졌죠. 어제 좋았던 거 애들 다 빠졌어요, 여러분들. 그 중에서 여러분 셀리드 부자 삼촌이 마치지 않았습니까? 할 거 없으면 셀리드 뭐 이런 거 저점에 소액 한번 담아보세요. 이런 거 가끔씩 한 번씩 미쳐 날뛰니까. 어, 어, 개미들 다 털고 소액 잡았을 때 상한가 가고.
이런 상황입니다, 여러분들. 어? 아, 윙입푸드 올랐네. 아, 이거 좀 아깝다. 윙입푸드 십칠 퍼센트 올랐네요. 자, 오늘 뭐 여러분들 이차 전지 빠졌죠. 오늘 아, 진짜 보기도 싫을 정도로 에코프로비엠 오 점 육이 퍼센트, 에코프로 머티에 오 퍼센트 빠졌는데요. 금양도 칠 퍼센트. 아니 뭐 포스코홀딩스 오 퍼센트, 포스코퓨처엠 사 퍼센트. 뭐, 뭐 하나 뭐 괜찮아 보이는 게 하나도 없네 이거. 어? 야, 진짜 이게 트럼프가 되면은 여러분 안 된다니까. 트럼프가 되면 안 된다니까. 이 사단이 났으니 지금 이미 사단이 난 거 아니겠습니까? 정부가 빨리 적시 필요 적시 빨리 하세요. 지금이 적시라고. 음? 이게 뭡니까? 국내 증시만 왜 이럽니까, 여러분들? 너무 화딱지가 나는데요. 그럼 뭐 진짜 뭘 이차 전지를 뭘 바, 아무거나 잡으면 반등 나오겠구만, 여러분들. 그냥 아무거나 잡으면 돼요. 골라 잡아 잡아야 다 똑같은데 뭐. 뭐 아무거나 잡아요, 그냥 아무거나. 다 똑같은데 뭐, 뭐 있어? 이거? 반도체 뭐, 뭐 다 똑같은데 뭐, 뭐, 뭐 있어요? 다 하락하고 앉았는데? 어? 한미 반도체. 근데 여러분들 그랬잖아요. 이제 다 왔다니까. 여러분들 이, 내가 여러분들 오늘 있잖아요. 오늘 물론 상한가 간 종목 있어요. 제가 알려드린 뭐 셀리드, 에코캡, 휴림로봇 이런 거 뭐, 뭐가 필요해. 매일같이 죽어나가는데. 대원화성, 리비안 관련주, 어, 한국 패러렐 뭐 이런 것들 상한가 갔는데요. 지금 뭐 이런 거 상한가 간 게 중요한 게 이건 물론 알아두면은 좋기는 하겠지만은 별로 이거를 말씀드리고 싶지가 않아요. 제가 뭘 말씀드리고 싶냐? 일단 여러분들한테는 부자 삼촌이 있어야 된다. 제가 여러분들 이 방에서 오늘 하루 종일 케어해 드려가지고요. 저 힘들어요, 여러분들. 한 달에 십만 원 받고 진짜 죽을 똥 살 똥 여러분들 수익 나게 해드리려고 미친 듯이 노력을 하고 있어요. 오신 분들 아실 거예요. 십만 원이 아깝습니까? 한 달에 십만 원? 어? 제가 하루에 예림당 여러분들 이거 단타 쳐보자 오늘 알려드렸고, 그 다음에 와이지 플러스 제가 알려드렸죠. 어? 와이지 플러스. 자 보세요. 오늘 와이지 플러스 많이 올랐잖아요.
오늘 뭐 티웨이홀딩스 오르면은 좀 보시자. 어? 맞죠? 알려드렸고 오늘 티웨이홀딩스도 했고 그 다음에 와이지 플러스 움직일 때 빨리 살펴보시라고. 단타 후보군 예림당도 간다고. 계속 알려줘요. 봤으면은 여러분들 단타로 여러분들 수익도 좀 내셔야 돼요. 음. 왜 그러냐면은 오늘 좀 볼게요. 그러면은 예림당하고. 자, 오늘 오전에 움직이면은 들어가 보자. 어. 오후에는 빠졌죠. 오후에는 일단은 뭐 단타를 오전에 들어가면 됐지. 일단 움직일 때 어, 좀 보고 조정 들어왔을 때 알에스아이 과매도 그 다음에 이평선 맞고 요거 먹고 나오고 그냥 요런 거 하나로 끝내버려야 돼. 어. 자, 티웨이홀딩스도 마찬가지죠. 어, 똑같죠. 어. 올라간다 싶은, 어, 뭐 꿈쩍꿈쩍한다. 타. 여기서 타. 수익 먹고 나와. 기다려. 기다렸다가 알에스아이 일 분, 아이고 안 보이네. 자, 기다렸다가 알에스아이 일 분봉으로. 자, 이런 꿈쩍거려. 여기서 타. 자, 수익 내. 한참 기다려. 알에스아이 과매도권 오면은 어, 매수해서 수익 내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런 거 단타 치는 거야. 그리고 오늘 삼부토건. 자, 오늘 삼부토건 여러분들 엄청 빠졌어요. 십오 퍼센트 이상. 갑자기 급락했지요? 어, 급락했을 때 여러분들 저점 제가 노려보자 남겨드렸죠? 어, 수익. 이거 여러분 수익이 저점 잡았을 때 수익률이 어떻게 되냐면 삼부토건이 어, 정확히 이십육 퍼센트네요. 상한가 수익을 먹을 수 있는 정도입니다. 여러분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백만 원으로도 어, 삼, 사십 버는 거야. 여러분. 삼십만 원 버는 거야. 어, 충분히 여러분 기회가 있었고 부자 삼촌이 알려줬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장이 안 좋다고 머뭇머뭇 거릴 필요가 없고요. 오늘 뭐 상한가 간 종목이 중요한 게 아니라 중요한 거는 코스닥 코스피 거의 다 왔다는 거예요. 이제 진짜 찐 공포예요. 찐 공포. 물론 이렇게 빠지는 악재, 완전히 악재 떴을 때 이거 말아 올리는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겠지만은 지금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지점, 구간, 이평선이 있는 첫 번째 구간까지 거의 다 왔다는 거예요. 음. 자, 너무 힘들죠. 이차전지 힘들고 도대체 이차전지 뭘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다. 다, 아니 에코프로 비엠이 십오만 원이 깨지면 어떻게 하라는 얘기입니까? 뭐 어딜 봐야 되는 거야? 뭐 이 밑을 보란 얘기야? 사람 미쳐 돌아, 돌아버리는 거예요, 이거는. 뭘, 뭘 봐도 금양, 아니, 뭘 다 똑같은데. 뭐 어떻게 하라는 얘기야?
그만큼 힘들죠. 어. 내일 봐야 될 종목은 아 진짜 이런 거나 해야 되나 여러분들. 그냥 자익을 이거 되게 가벼운 종목에 물량도 얼마 없어요. 이런 거 그냥 뭐 틱 이런 데 잡아가지고 뭐 어? 뭐 이런 거나 노려야 되는지 대체 뭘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근데 뭐 아무튼 근데 이차전지 종목 중에서 엘엔에프가 조정이 왔을 때 반등이 좀 잘 나오더라고요. 그런 거 좀 참고하시고. 내일도 봐야 될 종목이 있죠, 여러분들. 일단은 지금 이런 상황에서 저는 반도체, 한미반도체 보고 있어요. 눈여겨보셨다가 이런 팔만 원 자리에 오면은 한번 일 차적으로 잡아볼 자리가 되고요. 삼성전자는 오만 원이고요. 제가 이거 매수가도 남겨드렸죠. 오만 원은 round figure 가격이기 때문에 중요한 자리가 일단 round figure 가격 오만 원에서는 뭐 반등이 나올 수도 있는, 그것도 막연하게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 주식시장 국내 증시가 어떠냐면은 어제 화려했던 애들이 하한가 맞는 거예요. 라이프 시멘틱스 뭐 이런 뭐 이게 뭐 어 근데 라이프 시멘틱스란 종목은 눈여겨봐야 되겠다. 이거 어 내일 만약에 움직이면 얘 음, 좀 머릿속에 넣어놓을게요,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 봐야 될 종목은 있어요. 음. 뭐 일단은 제가 이제 이 코스모 신소재 이제 시총이 높은 종목인데 이제 월봉에 이제 제가 칠만 오천 원 라인을 일 차적으로 들어 오늘 거기까지 빠졌거든요. 내일 과연 여기 월봉 육십일 선에서 과연 반등이 나올지 관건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한미반도체 팔만 원, 지금 팔만 이천백 원인데요. 월봉으로 이십일 선 맞고 있고 여기서 과연 일 차적인 반등이 나올지, 그 다음에 삼성전자 오만 원 round figure 지켜줄지. 국내 증시 고비입니다. 하지만 이런 와중에 여러분들 단타로 수익도 얻고 오늘 제가 알려드린 것처럼 그런 식으로 수익 얻어가면서 내일 또 음, 어, 움직임이 있는 종목들 제가 빠르게 십일월 방에서 알려드릴 테니까 단타도 치시고 준비해야 될 종목들은 제가 오전 라이브 방송에서 알려드릴 테니까요. 이제는 이걸 무조건 안 볼 수가 없다. 오전 일곱 시 삼십 분에 라이브 방송 보세요. 제가 다 알려드리잖아요. 어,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내일 봐야 될 종목 오전 라이브 방송 보시면서 내일 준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매매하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여러분들 대신해서 제가 욕해드렸습니다. 이런 그지 같은 장 빨리 회복합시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내일 만나요. 고생하셨습니다.